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인형입니다.
수행입니다.
<laughs> 다 손이 낮다 의외로.
저요?
응.
저 높게 해볼까요?
<laughs> 아, <laughs> 아니, 아니요.
<laughs> 높게 해볼까요?
저희가 이제 면세점이라는 주제로 면세점에서 사야 하는 제품 뭐 이렇게 주제가 있었는데 각자 생각이 또 다 달랐어.
근데 저는 약간 출장 갈 때 해외를 많이 가니까 그때 많이 사는데 가서 쓰고 싶은 제품들을 하나씩 샀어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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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약간 이거 로라메르시에 섀도우도 그냥 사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면세에서, 저도 그리고 또 인터넷 면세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인터넷 면세로 가기 전에 한 일주일 전부터 하나씩 담아요.
어. 어.
그리고 나중에 그러면 이게 쌓이면 더 할인이 많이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마지막에 또 할인을 엄청 받아가지고 그걸 사요.
어.
그러면 공항 도착하자마자 거기 면세 그 카운터 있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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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받으러 가는데 거기로 뛰어가가지고 그 받아와가지고, 네, 그러니까 삐 뛰어가서 줄 빨리 서야 돼요.
그거 엄청 줄 서잖아.
그래서 바, 받아와가지고 또 그거 가, 챙긴 다음에 구경 또 하다가 그러고 공항 가고 이렇게.
어. 어.
이건 다 그냥 기본 베이스 섀도우랑 진저 이런 거예요.
당연히 진저는 다 사지. 그 진저, 구아바, 프레스코 다 똑같아.
진저 여기 있어요. 캐시미어. 그럼요.
구매하는 게.
진저 이거 이거 진짜 빵꾸
어.
국민템.
났고.
진짜 이거 다 있어. 캐시미어, 진저, 구아바.
음. 특히 이거 구아바는 애교살 섀도우 진짜 예뻐요.
제가 이거 쓴 지가 스텝 때부터 보셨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한 거의 십오 년 넘었을 거 아니에요.
진짜 오- 오래. 음, 음.
이걸 쓰는데 아직도 질리지가 않아.
응.
맞아요. 진짜.
진짜.
그래서 늘 이거는 상비템이어가지고 늘 있는 거잖아요. 그때그때 사놔도 좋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맨날 바를 때마다 색다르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크리니크 치크.
이쁘지, 이쁘지.
네. 얘네들도
맞아. 묶어서 되게 할인하더라.
묶어서도 할인하기도 하고, 그리고 가서 그냥 보고 예쁜 애들로 사고.
어, 맞아요. 그때그때 또 예쁜 게 달라. 이게 이 치크가 하나하나 컬러가 다 매력 있어가지고 저도 한참 멜론팝이랑 이런 거 되게 많이 썼었는데,
맞아요. 음. 저는 제일 좋아하는 거는 발레리나 팝이랑 소베, 소르베 팝.
음.
음.
어, 그것도 되게 예쁘다.
맞아요.
응.
예뻐요. 얘는 약간 코랄이고 얘는 약간
뿌용뿌용한 거다.
어, 얘네가 오래 쓰잖아?
되게 맑은 핑크?
이렇게 떨어진다.
떨어져요.
어!
<laughs> 진짜.
<laughs> 이렇게 떨어져.
본드를 가운데 붙여줘요.
어.
맞아. 이렇게. 근데 이렇게 똑 떨어져가지고 그냥, 그냥 이렇게 깨지지도 않더라고요.
맞아. 깨지진 않은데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다녀요. 얘가 많이 쓰면 이렇게 돼요.
네.
희한하지?
맞아요. 그리고 디올. 디올을 진짜.
디올 다 사나 봐. 나도 가서 디올 사.
네. 아, 왠지 가게 돼요. 디올은 한 번씩.
어, 어, 맞아.
그리고 이게 없는 게 되게 많아서 있을 때마다 사게 돼요.
맞아요. 재고 있을 때 봐야지.
재고 있을 때. 그래서 이거는 백스테이지 팔레트.
어.
그리고 얘는 백스테이지 글로우 팔레트인데 얘는 약간 광나는 하이라이트용.
이거 샵에 선생님들 다 하나씩 다 갖고 있어.
맞아요.
아, 있어요. 이 컬러 진짜 완전.
어, 요건 다 갖고 있어가지고 컬러별로도
저도 가져왔는데.
컬러별로도
있고, 어, 요렇게 다들 이거
로즈 골드 컬러랑.
이건 딴 거, 이 번.
하이라이터로 되게 많이 쓰거든요.
음.
글리터 컬러들인데 요거 하나씩 다 갖고 있는 것 같아.
하이라이트.
맞아.
진짜 예쁘고, 그리고 이거는 진짜 옛날 국민 틴트였던 베네 틴트랑 포지 틴트 이런
어, 요것도 좋지.
이거를 진짜 항상 샀어요. 갈 때마다.
근데 차차 틴트가 남자분들 발랐을 때 립 컬러가 되게 예뻐 보여.
오, 맞아요.
근데 특 차차 틴트가 남자분들 입술 약간 색깔이 점점점 빠지는 분들도 있고, 원래 입술색이 되게 많이 없으신 분들도 있고, 담배 많이 피시는 분들 약간 그 되는 분들 있는데, 시커멓게 되는 분들은 그냥 일반 베네 틴트가 입술 라인 발랐을 때 붉은빛이 나서 되게 예쁘고, 색깔 많이 없으신 분들은 차차 틴트 바르면 약간 혈색이 돌아 보여요.
베네 틴트.
이게 오렌지빛인데도 불구하고 혈색이 돌아 보여서 남자분들 쓰기에 좋아서 그런 거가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청순하게 보이고 싶을 때.
포지 틴트는 굉장히 샤이 여리여리여리하게.
<laughs> 네, 여리여리 청순해 보이고 싶을 때.
네, 네, 네.
맞아.
그리고 전 립을 진짜 많이 사는 것 같아요. 면세 가면.
맞아요. 립 꼭 사지.
립. 그래서 맥 가서 제가 좋아하는 어릴템드고 얘는 만다리노. 진짜 예뻐요.
만다리노 진짜 많이 썼지. 만다리노 아직도 많이 쓰는구나.
맞아요. 이거 두 개.
만다리노는 그 만다린 컬러들이
예쁘다.
음.
그 맥이 워낙에 유명해가지고 한참 많이 쓰기도 하고 여전히 발라도 예쁜 컬러긴 해서 얘 시그니처 컬러기도 해요.
맞아요. 그리고 또 저도 디올 립밤.
음, 디올 립밤은 다 사는
아, 립밤. 선물로도 많이
네,
거 맞아.
사고.
선물로도 진짜 많이 사고.
갖고 오면 꼭 선물 하나씩 주는 것 같아.
네.
선물 살 거 없을 때 이거 해도 또 면세에서 좋은 것 같아.
네, 이게 진짜 좋아요. 남자들한테 이거,
맞아요, 맞아요.
응.
이거 일 번 줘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투명 립밤. 그리고 어반디케이 글리터.
어, 그치. 어반디케이 글리터도 워낙에 핫하기도 하고, 그, 발랐을 때 반짝임이 되게 예뻐가지고, 네.
이거요. 네. 달라요, 달라요.
어반디케이 같은 경우는 글리터들이 되게 많이 좋아서, 네. 사기도 하고.
그리고 향수.
그치, 향수 사지.
향수는 진짜 꼭 가서 다 냄새 맡아보고 향 맡아보고 좋은 걸로 사는 것 같아요.
음, 막 향수 하나씩 꼭 사는 것 같아. 왜냐면 특히 갈 때보다 올 때 많이 사거든요.
올 때, 네, 맞아요.
갔다 올 때 뭔가가 몸이 많이 지쳐있고 찝찝부리한데 향수 뿌리면 기분이 좀 좋아.
음. 기분 전환.
네.
그리고 뭔가 향이 나니까 갔다 올 때 아무리 샤워를 해도 그 여행 다녀올 때 뭔가 찝찝함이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때 향수를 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드크림.
아, <laughs>
아, 록시땅
록시땅.
이거 세트로
핸드크림은
맞아요.
있잖아. 이거 세트로
세트로 있고 되게
세트로 사줘야 돼요.
있어가지고.
많아요. 그, 근데 이거가 제일.
네, 맞아요.
그래서 요
저는 같이 살 때 그거 사요. 비누.
비누.
록시땅 그 비누가 있거든요.
음.
비누가 이게 그 식물성이어가지고 비누만 썼을 때 그 피부가 약간 지성인 분들이라든지 그런 거 되게 좋아서 전 록시땅 비누 꼭 사요.
음. 음. 근데 여기에 샴푸랑 그것도 되게 좋대요. 트리트먼트랑. 록시땅.
그 되게 가벼운 느낌이어가지고 샴푸랑 저 다 써봤잖아요. 내가 록시땅 하나 좋아해서 다 써봤는데 샴푸랑 트리트먼트는 약간 지성인 분들한테 좋더라고요.
오. 음.
외국 제품이다 보니까 그런지 촉촉함보다는 지성인 피부들이 발랐을 때 그런 이렇게 좀 기름기가 많이 날아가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좀 모발이 좀 거친 느낌이 많이 나서 그래서 그거 트리트먼트 많이 해야 돼.
네. 음. 아. 전 이렇게.
네, 그다음에 세영쌤.
저는 이제 주로 색조인데 아까 디올 섀도우 팔레트인데 저는 이제 하이라이터 팔레트.
나 다들 저거 하나씩 다 사들고 온.
아, 그래, 이거 진짜.
네.
이게 애교살 살릴 때 진짜 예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애교살 할 때 많이 쓰고 로즈 골드를. 그리고 저는 약간 이제 뭐 댄서분들이나 힙한 분들 할 때는 또 이런 거 하이라이터도 다 색깔이 있어요. 컬러들이 있어서 빛이 달라서 이렇게 좀 다양한 컬러를 써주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이 조명에 따라서, 의상에 따라서, 또는 피부 톤에 따라서 그 하이라이터를 많이 달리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빛이 달라, 달라서 이렇게 하이라이터들을 컬러별로 갖고 쓰는 경우들도 많아요.
맥 제품 중에서 이제 크림 치크예요. 근데 이게 크림이 그렇게
예쁘지?
네.
광나는 게 아니라 약간 무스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 뽀송뽀송.
벨벳 타입.
그래서 색 컬러가 이게 인기가 많아요. 약간 이제 분위기 내고 싶을 때는 이거 쏘내추럴, 이거 진짜 국민템.
예쁘지?
진짜 부드러워요. 그냥 손으로 해 발라도 뜨지도 않고 진짜 이거 느낌이 진짜 미끌미끌 보들보들.
음.
이거는 좀 약간 코랄 코랄한데 쨍해요.
오.
음, 진짜 예뻐요.
어, 이거 가슴이 팡팡이다.
어, 네.
가슴 팡팡.
맞아요. 쿨 톤한테 여기 대볼까요? 약간 우윳빛 느낌이어서 뽀용뽀용 아이돌한테 쓰기 너무 좋아요.
음.
음. 화사하게 메이크업하고 싶을 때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것도 립도 제가 진짜 잘 쓰는 거 딱 다섯 가지만 추려서 왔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면세에서 여행 가다가 하나씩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에스칸달로. 이것도 색깔이 저는 이제 립스틱도 좋은데 틴트가 쓰기 좀 편해요.
엄청 쨍하네. 음.
근데 여행지 가면은 사실 이렇게 크림 블러셔랑 틴트가 되게 많이 손이 가요.
맞아. 음, 맞아요.
왜냐면 이렇게 땀이 많이 나고, 어, 그, 하니까 약간 피부 해놓고 좀 오래 갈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바르기 때문에 맥 컬러들이 쨍하니 되게 예쁘거든요.
지속력도 너무 좋고 틴트 맞아요.
그 발색이 좋아가지고,
약간 힙한 느낌의 컬러는 아무래도 이렇게 해외 브랜드가 조금 더 뭔가 예뻐가지고 좀 맥 거에서 이런 색깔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음.
이런 멋있는 색깔.
음, 발색이 되게 명확하고 선명한 컬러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멋있네.
날아가지 않는 느낌이에요.
느낌이 좋아요. 외국 브랜드들은 그 선명도가 되게 높고 한국 브랜드들은 엠엘비비 컬러들이
맞아요.
맞아요.
많아가지고 그런 느낌 차이가 좀 많이 있어요.
수채화 같은 느낌.
이걸 또 얇게 바르면 바른 대로 또 여러 가지 느낌을 낼 수 있고, 또 맥에서 마지막으로 무조건 출장 때도 많이 쓰고 겨울 쿨 톤 이런 분들한테 이제 많이 쓰는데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음.
버건디 타임라인. 그러니까 이걸로도 애교살 진짜 많이 하고,
오.
음,
애교살 꼭 밝은 거 이런 거 써도 좋긴 한데 조금 더 또렷하고 뭔가 겨울 쿨 톤 분들한테는 이런, 요거 애교살 진짜 잘 써요. 쿨 톤이나 뭐 겨울 쿨 톤, 좀 딥한 메이크업 할 때 이럴 때 쓰면 좋고, 그리고 팔레트 연결로 가보자면 이거 제가 면세에서 샀는데 출장 갈 때 약간 새로운 마음으로 사봤어요.
음.
근데 이게 자석이에요.
음.
자석이 띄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색깔 골라서 조, 조합할 수 있어요. 여기에 뭐 치크를 넣어도 되고, 저는 이제 하이라이터를 넣었는데 이거 진짜 잘 썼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하이라이터가 발색이 너무 좋아요.
어.
확실히 메이크업 포에버가 음, 완전 색깔 조합.
면세 가면은 이렇게 조금 브랜드들 많이 사게 되고, 왜냐면
맞아요. 고가 브랜드를 보게
이럴 때
브랜드들은 싸게 살
돼요.
사, 이럴 때 사는 거죠.
수 있으니까. 근데 요즘에 약간 내추럴 스모키 다시 돌아오고 있어서
어, 맞아요.
맞아요.
고객님들이 내추럴 스모키 많이 원하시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약간 방법들이 달라지긴 하는데 옛날 같은 그 막힌 내추럴 스모키가 아니라 요즘 좀 음영이 들어가면서 좀 트여 보이는 스모키를 많이 원하세요.
음.
근데 그래서 이렇게 조금 그 음영이라든지 하이라이터도 좀 어두운 것들이 많이 나오면서 좀 원하시는 거.
맞아요.
트렌드가 계속 돌고 돌고 도는데 음영처럼 넓어지는 그윽한 그런 것들 많이 좋아하세요.
네. 이거 로라 메르시에 치크인데 진저 컬러랑 피치 쉬머 컬러 이것도 진짜 예뻐요. 음. 이것도 되게 추천하는 제품이고.
그거 정말 진짜 많이 나왔었어. <laughs> 내가 많이 들고 나왔어.
네. 그러니까 뭔가 대표님 취향?
좋아하는
네,
응.
거.
자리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음.
네네.
이것도 이제
아, 이것도
아, 이거, 이거
필라
예쁘지.
이쁘지, 이쁘지.
이거 두 개 그냥 같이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맞아요. 이거 정말 진짜 한참 많이
아,
네, 많이 나왔죠.
나왔었어. 응. 근데 진짜 예뻐서, 너무
진짜 예뻐요.
맞아요. 진짜 추천드려요.
예쁘니까.
블루미솔은 조금 쿨 톤 분들 많이 쓰고 이거 웜 톤 분들 이렇게 나-, 나뉘는데 저는 솔직히 뭐 섞어도 쓰고 너무 다 예뻐가지고 히뚜루 마뚜루
섞어서 써도 예뻐.
응.
템. 음.
면세를 가면 일단 저는 무조건 술을 사요.
맞지, 맞지.
술. 그래서 늘 달라. 음. 이거는 내가 먹으려고 사는 술.
음,
그리고 약간 저렴한 이렇게 요런, 요런 좀 십만 원대 뭐 안팎으로 하는 애들 먹으려고 사는 술이 있고, 그리고 약간 비싼 거 살 때가 있어. 이렇게 좀 그런 거는 선물 뭐 할 때 필요해서
저 그저께 일본 갔다가 사케 사왔어요.
착해.
무조건 사요.
그러니까 술은 늘 사는 <laughs> 내가 사고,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딱 선글라스를 찾아서 끼려고 했는데 음. 옛날에 비싸게 주고 샀던 애들이 너무 유행이 지나가지고 쓰기가 좀 애매해졌더라고.
음.
네.
그래서 이번에 가자마자 처음 산 게 면세에서 선글라스예요.
음.
이게 나한테 이쁘길래 이거 샀어.
오, 옆태가 장난이 아닌데요?
우와, 어머머머머머, 우와.
<laughs> 이거 이쁘지?
네.
응.
나 이거 너무
어, 예쁘다.
진짜 예쁜데요?
예뻐가지고. 그 나한테 어울리면 되는 거 아니야?
옆모습 대박이다.
그거
음,
네.
비쌀 필요는 없잖아.
음,
네. 우와, 연예인 같은데요?
그래서 요거, 그지? 이거 내 얼굴 작아 보이지 않냐?
음, 어.
응.
봐봐, 이거 얼굴 되게 작아 보여. 그래갖고 선글라스 이거 해줘야지.
오. 선글라스 면세에서 사야겠다.
이거, 이거, 이거. 어, 그 선글라스는 면세에서 가서 껴보고 사는 게 제일 좋아서, 이게 왜냐면 매장을 가면은 뭐 이것 가서 그냥 나오기 난 되게 민망하단 말이야.
음,
살 것처럼 다 껴보고 안 나왔어. 근데 면세를 가면은 브랜드별로 쫙 다 있잖아.
네.
그래서 다 껴봐도 사실 그렇게 부담도 없고 심지어는 가격도 할인되고 하니까 면세 가면 꼭 사는 게 선글라스.
음.
선글라스 하나씩 사서 옛날에 진짜 많았었는데 요즘 많이 안 가니까 없더라고. 전 사는 게 이거 리무버.
음.
어머, 어머, 저 이거 진짜 많이 쓰거든요.
어.
<laughs> 잘 떨어뜨려. 원래 습관이 이게 잘 안 돼 이게.
<laughs>
저는 면세 가면은 그 꼭 그 아이 리무버를 여러 통 사와요. 사와가지고 쟁여놓고. 그래서 리무버는 저는 솜에다가 충분히 적셔서, 그래야 내 눈 보호가 되잖아요. 나를 위한 제품이기 때문에 충분히 적셔서 쓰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에 눈 대놓고 이렇게 지우면은 자극 없이 잘 지울 수 있어. 눈썹을 붙이던 뭐 마스카라를 진하게 했던 워터프루프를 했던 얘를 충분히 적셔서 대놓으면은 빨리 잘 지워지고 자극 없이 지울 수 있어서 저는 얘를 많이 사오기 때문에 가면 두세 통씩 사와요. 그 다음에 사는 애가 또 향수. 나 되게 전형적이지.
음, 맞아요.
나 향수도 하나씩 사.
향수.
아.
향수도 다 쓰기 전에 질리잖아.
맞아요.
희한하게 질리대. 그리고 같은 걸 또 사기도 하는데 향수도 꼭 하나씩 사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사는 게 뭐 보면은 립밤이라든지 쿠션 같은 거, 디올 립밤이라든지 뭐 고가의 뭐 샤넬 쿠션, 디올 쿠션 뭐 이런 것들 가면은 저는 항상 늘 꼭 사오고, 그리고 요거는 필요해서, 이거는 사실 여행 같은 거 다녀보니까 일로 갔던 여행으로 갔던 간에 특히 그 우리가 여름, 지금 여름이잖아요.
음,
그 수영복을 입거나 래시가드를 입었을 때 또는 속옷 같은 것 때문에 꼭 필요하거든요. 수영장에서 놀던 바닷가에서 놀던 저녁에 빨아주셔야 돼요.
맞아.
빨고 널어놔야 돼요. 근데 호텔이나 그런데 비누가 잘 안 빨려요.
음.
사실 그래서 저는 샴푸로 하는 경우도 많았었는데 샴푸로 하면 기분이 조금 이상해.
네.
음,
그래서 요런 조금 작은 제품들이 있는데 요거는 되게 그 아토팜 섬유, 섬유유연제, 아토팜 세제인데 이게 그게 없대.
음. 세제요.
이게 어린이도 같이 쓸 수 있는 제품이라
음.
면세 이게 팔아요?
그래가지고 안 팔지.
아, 필수템.
아,
요건 딴 얘기야.
아, 필수템, 필수템.
<laughs> 죄송해요. 면세 파는 게 아니고
오.
어, 이거 진짜 필요하다.
요거는 여행 갈 때 가져가시라고. 요거 가져가서 쓰시면 되게 휴대하기도 좋고 수영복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급하게 빨아야 되는 것들은 더 잘 빨려요.
음, 음.
되게 잘 빨려요. 이거는 섬유유연제고 이건 세제예요. 수영복이 잘 못 말리면 비린내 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요거 섬유유연제 같이 해가지고 쓰시면 좋아서 요거는 여행 가시기 전에 한번 상기시켜 드리려고. 저는 면세점에서 제가 사는 것들 여행 갔을 때 필요한 거 <laughs> 이렇게 준비해서, 여기가 단데 쌤들 제품이 이렇게 많더라고.
필요한 거? 응. 전 제품 위주로 좀 챙겨왔어.
음.
나는 그 오늘 옷도 여행 갈 때 나, 나 이렇게 편안하게 가고 이런 거 딱 사지 하는 것만 딱 챙겨왔거든.
어, 그니까.
그리고 저는 면세 가면 뭐 사냐면 사실은 고추장,
아,
음.
튜브형 고추장, 뭐 볶음이던 그거랑
음.
가서 필요하죠.
오징어. 밤에 이제 뭐 햇반하고 라면 다 싸갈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그러니까 밥에다가 이렇게
인기 많을걸요?
맞아요.
가져가면.
뿌려가지고 어 그럼 참치하고 깻잎하고 이렇게 얼마나 맛있겠는데.
인기쟁이. 음, 그러니까.
라면하고 햇반하고 그 통조림 깻잎하고 참치가 제일 맛있는 건 해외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해외 가면 집에서 그렇게 쌓아놔도 안 먹는 그 컵라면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제품 많아가지고 언제 다 소개하나 했는데
네.
금방.
나도 들으면서 금방 갔어.
<laughs>
다 필요한 것 같고 다 의외로 취향들이 다 달라가지고
응. 응.
맞아요.
내가 제품 제일 안 사네. 선생님들은 출장 가면서 고객님들한테 써주고 싶은 제품 샀고 난 나한테 쓸 제품을 <laughs> 사가지고 변명을 하자면 산 게 너무 많은 거야.
응. 나를 위한.
<laughs>
그래서 지금은 나한테 필요한 제품도 되게 많이 사는 것 같아.
음.
그 선생님들은 선생님들한테 필요한 제품 많이 안 사고 아직도 제품을 많이 사.
어.
아니요, 이젠 안 사요.
그치? 어느 순간 제품보다는 필요한 것 위주로 많이
<laughs> 네. 맞아요.
지- 진짜 저한테는 안 사는 것 같아요.
사게 돼.
저 저한테 주는 선물은 안 사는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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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 맨날 그냥 주는 선물만 사고 생각해보니까.
그, 그치? 나를 위한 제품? 다들 이런 거 좋잖아?
그쵸?
네, 지, 지, 지금 위시 리스트에 넣어놨어요.
<laughs>
선글라스 써봐요.
선글라스,
그치, 그치. 갈 때 근데 이게 막상 해외 가면 햇볕 앞에 있잖아요. 눈 되게 아파.
술. 네.
그치? 눈 아프니까 얘가 찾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선글라스 끼고 있어야 돼. 안 보여, 앞이. 눈 부셔가지고. 이거 십삼만 원인가?
오, 괜찮다.
십일만 원인가?
응.
되게 괜찮죠?
음.
오, 되게 비싸 보여, 근데.
어? 그래, 그래.
오십만 원 넘을 것 같아.
<laughs>
비싼 거 사, 많이 사봤어요. 비싼 거 진짜 많이 사봤는데 비싼 것들도 선글라스 유행 지나면 끝이야.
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나한테 어울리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지금 나한테 어울리는 거 사, 사는 거예요.
음. 써보라고?
어, 써봐. 응.
오,
야, 이뻐! 너무 예뻐.
대박. 잘 어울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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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지?
괜찮은데요?
이거 뭐냐면 제품, 어, 완전.
와. 오, 얼굴이 아주 작아 보이는 효과네요. 중요한 게 이제 제가 여기, 여기가 넓어서 좀만 사면 불편한데 아주 좋아요. 아주 편해요.
뭐야, 이거 어디 거야?
이것도 콧대도 이거.
베라왕 거네, 베라왕.
음.
오!
괜찮지?
영업당했어, 지금. 배랑.
서포트 라이트 선글라스.
근데 이거 이쁘지?
예쁘다.
한번 써봐, 인형 쌤도.
응.
저 안 어울릴 것 같은데요?
궁금한데?
너무 예뻐. 무슨 소리야.
오, 예쁘다.
괜찮아요?
너무 예쁘지? 이거 다 누구한테나 어울리는 선글라스 같은데?
어, 응.
어, 근데 이거 진짜 예쁘네요.
그치?
그치? 가격도 되게 착해.
어, 응.
사고 알았는데 약간 기스 있더라.
요즘 뭐, 요즘 유행한 그
잘 봐야 돼.
아이.
젠틀몬스터 같은 거, 막
<laughs>
아,
조그만한 거, 커 보이는 거가 막 유행이더라고요.
나는 얼굴 작아 보이는 게 좋아.
이렇게, 그죠.
응.
많이
저도요.
그니까요.
가려지는 게. 그래서 이거 샀어.
새로운 거 알았네요.
어, 이렇게 좀 광대도 가려져가지고 기미도 안 생길 것 같아서 이거 좋아가지고.
음. 그러니까요.
예뻐요.
내돈내산.
당해버렸어. 음.
<laughs> 네.
나를 위한 선물 사기.
음. 내돈내산.
네, 그래서 면세점에서 저는 샀던 것들 이렇게 또 다 샀던 것들이네.
응.
음.
나를 위해 샀던 것들, 또
쓰고 싶어서
쓰고
쓰고
샀던 것들.
싶어서.
샀던 것들 저희가 이제 면세점 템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여기서 꼭 필요하다 느끼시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뭐 메이크업 하는 사람도 이런 거 산다 느낄 수 있어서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